열기구가 형무소 위를 날아다니다가 그 담을 넘지 못하는 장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바로 칠 번 방의 선물 영화 장면입니다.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더 안타까웠던 건 주인공 유승용이 끝내 누명을 벗지 못하고 사형을 당한 겁니다. 억울한 죽음으로 끝난 거죠. 칠 번 방의 선물, 그 열기구는 형무소 담을 못 넘었지만 천만 명 동원이란 허들은 넘었습니다. 칠 번 방 이 영화는 히트다 히트였습니다. 영화가 원래 있었던 실화를 토대로 만들어졌답니다. 지금은 목사님이 된 어느 만화가게 주인 아저씨가 동네 파출소 소장의 딸을 성폭행했다고 억울하게 감옥에 가고, 그러나 영화와 달리 사형엔 처해지지 않고 무려 십오 년 동안이나 옥살이하다 풀려났는데 영화처럼 삼십구 년 만에 무죄가 됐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칠 번 방의 해피엔딩은 딸이 커서 변호사가 되어 재심이란 걸 신청하고 거기에서 재판에 이긴 겁니다. 그러나 실제 인물도 재심이란 걸 통해서 무죄가 됐습니다.
칠 번 방도 그렇고 얼마 전 유승우가 주연이던 리멤버도 그렇고 다 재심이란 걸 통해 사형수로 죽은 아버지를 자식들이 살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억울한 사람들이 재심이란 걸 통해 범죄자란 누명을 벗어났는데 실제로는 거의 없습니다. 칠 번 방의 실제 주인공도 원래 재심이란 걸 신청했는데 아예 재심 자체가 안 됐습니다. 재심이란 게 일단 신청하면 우선 받아들여져야 하고 그 재심이 이루어진 후 다시 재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칠 번 방의 실제 주인공도 재심이 안 되고 나중에 정치 사건의 재심을 우르르 쏟아낸 과거사위원회에서 심사하여 억울하다고 결정돼서 재심이 이루어지고, 그리고는 다시 무죄로 재판이 뒤집어진 경우는 다소 있었는데 칠 번 방의 실제 주인공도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런데 순수하게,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이 법원에 다시 재판해달라고 신청해서 그 신청이 받아들여지고 그걸로 다시 재판이 이루어져서 무죄가 되는 건 우리나라에서 여태까지 단 한 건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칠 번 방이나 리멤버는 모두 영화라는 것입니다. 칠 번 방의 실제 주인공도 그렇게 재심하려고 하다가 실패한 겁니다. 나중에 재심하게 된 사연은 정부기관이 먼저 재심하라고 결정하니까 법원이 그 결정을 받아준 것에 불과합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에서는 법원이 재심에 무지무지 인색합니다.
그러면 그만큼 우리나라 재판이 공정하게 이루어졌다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듭니다. 그야말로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우선 공정했으니까 재심이 필요 없다는 논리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법원 앞에 가면 하루도 빠짐없이 일 인 시위하는 사람이 꼭 서 있습니다. 비가 오고 눈이 와도요. 억울하다는 겁니다. 그것도 재판이 억울하다는 주장입니다. 저를 포함한 대부분 사람들은 그분들이 들고 있는 플래카드를 걷는 걸음을 멈추고 빤히 쳐다볼 용기가 안 나 힐긋 지나면서 읽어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억울하다는 얘기고 전혀 엉터리 같지는 않습니다. 언뜻 그 플래카드만 보아서는 진실 여부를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분들 표정만은 정말 진지합니다. 최소한 그분들은 자신이 억울하다고 믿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네이버에 어떤 변호사가 빚에 쪼달리니까 펀딩하겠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냥 궁금해서 어떤 분인가 찾아보았더니 우리나라 유일의 재심 전문 변호사라고 합니다. 박준영 변호사가 바로 그분입니다. 박 변호사는 재심만 하다 보니까 어느새 빚더미에 올라가게 되고, 그래서 마지막 수단으로 크라우드 펀딩에 도전했던 것입니다. 단 며칠 만에 원래 일억 원 목표였던 것보다 훨씬 많은 삼억 원을 그 이상을 모았습니다. 자신도 놀랐다고 박 변호사는 말합니다. 그래 앞으로도 재심 변호사 계속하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 삼억 원은 투자가 아니라서 돌려주거나 이익을 남겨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세상에 재심이란 걸 필요로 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칠 번 방의 주인공이 많고 많고 칠 번 방의 주인공처럼 재심을 원하는 사람이 또한 많고 많다는 건데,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 재심에 인색하다고 하면 정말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요? 재심을 원하는 사람은 많고 재심은 실제로 거의 제로고 뭔가 앞뒤가 안 맞습니다. 그럼 법원 안팎의 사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재심에 인색한 건 우선 재심을 허락하지 않게 해서였겠죠. 그런데 실제로 어려운 게 아니라 법원이, 판사님들이 재심하는 걸 싫어해서 무작정 재심 신청을 안 받아들이는 것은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그만큼 판사님들이 재판에 자신이 있어서인가요? 그런데 왜 노무현 대통령 시절 당시의 대법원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었을까요? 잘못된 재판이 꽤 있었다고 대법원장이 국민에게 미안하다는 사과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불쑥 의문이 생깁니다. 왜 대법원장이 사과하는가 하는 의문입니다. 대법원장이 판사 중 가장 높은 분인 것은 분명하지만 우리 헌법의 판사는 법과 양심에 따라 재판하라고 쓰여 있는데 이것과 대법원장의 사과는 서로 모순이 됩니다. 판사 한 사람 한 사람이 독립적이라면 대법원장이 판사 전체를 대표해서 사과할 게 아니라 잘못된 판결을 내린 판사 하나하나가 사과하고 다른 판사가 잘못된 판결을 바로 잡아 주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검사 동일체란 그런 말을 들어보았어도 판사 동일체란 건 없습니다.
거기서 법 따로 실제 따로인 대한민국에서 그걸 따져서 뭘 하겠습니까? 법에는 그렇게 쓰여 있고 법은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 게 대한민국이니까요. 판사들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사과하거나 판결을 하나씩 하나씩 바로 잡기는 뭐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대법원장이 대표로 사과한 것이겠죠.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사과만 하고 말로 끝낸 거고 아무런 액션이 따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렇다고 대법원장 사과 하나로 잘못된 재판이 그대로 역사에 묻히면 곤란한 거 아니겠습니까? 잘못된 재판은 재심이라는 법 절차에서 바로 잡혀야 되는 게 마땅합니다. 설사 재판 잘못한 판사가 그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재판 잘못 받는 사람에게 재심이란 걸 통해 다시 억울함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하는 것이 지극히 마땅합니다. 그래야 대법원장의 사과가 진정성 있다는 평가를 받게 되겠죠. 그래야 최근 전관예우니 스폰서 판서니 하는 문제로 몇 차례 있었던 대법원장의 사과가 진정성을 확보할 수 있겠죠. 그래야 비로소 전임 대법원의 사과의 진정성도 현재 대법원의 사과의 진정성도 가질 수 있겠죠. 결국 실행이 없는 사과는 오히려 국민을 조롱하는 느낌만 줍니다. 결론적으로 과거 전임 이용훈 대법원장의 사과가 진정성을 가지려면 재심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법 사상에 오직 한 건의 재심만이 법적 절차에 따라 제대로 성사됐다고 하니 대단히 절망적입니다. 시국 사건의 재심도 거의 모두 법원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고 과거사위원회라고 하는 법원 밖의 국가기관에서, 그것도 한시적으로 이루어졌다니까 법원의 진정한 재심과는 거리가 먼 것이기에 정말 절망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떤 변호사님들은 재심이 많아지면 국가의 지출이 많아질까 두려워 기피한다고 변명합니다. 다시 말해 일종의 애국심에서 재심을 반대한다는 주장이죠. 재심에서 무죄로 판결되면 국가를 상대로 소송하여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게 헌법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시국 사건의 피해자들이 재심을 통해 무죄 판결을 받고 그걸로 손해배상을 수십억 대까지 청구하고, 그래서 나라가 손해를 본다고 해도 진짜로 억울한 피해라면 국가가 마땅히 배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이 일본에게 배상하라는 것도 똑같은 이치가 아닐까요? 일본이 잘못을 사과하고 그 사과의 표시로 배상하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그냥 돈 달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일본의 사과와 배상이란 요구를 당당히 하려면 우리도 재심에도 또한 배상에도 인색하면 안 될 것입니다. 재심으로 인한 배상이 많아서 나라가 가난해진다면 금목이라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라의 정의가 바로 서는데 그까지 돈을 아끼겠다고 변명하는 것은 정말로 유치한 애국심에 불과합니다. 만약 그런 경제 논리로 재심을 막는다면 억울한 사람은 더욱 억울하게 느낄 게 아닙니까? 재심이 활발해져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유전무죄, 무전유죄란 말 때문입니다. 원래 유전무죄란 말이 먼저 나왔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탈옥수가 경찰한테 포위되면서 외쳤기 때문에 더욱 유명해진 표현이 됐습니다. 그야말로 영화 같은 장면인데 실제 상황이어서 아직도 찡하기만 한 그 사건에서 말이죠. 스스로 목숨을 끊기 전에 탈옥수가 외친 한마디, 돈 없고 권력 없이는 못 사는 게 이 사회다. 돈이 있으면 판검사도 살 수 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우리 법이 이렇다. 이때가 팔팔 올림픽 때니까 약 삼십 년 전 일이지만 저희 뇌리에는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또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진리처럼 느껴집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는 이미 영어로도 번역되어 외국의 유명 언론이 인용할 정도로 외국에서도 한국 사회의 특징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기사에는 유전 무, 뮤지와이, 뮤전 유지와이 이렇게 한국말을 영어로 스펠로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는 번역이 붙습니다. Money equals innocence, no money equals guilty 이렇게 풀이했는데요. 즉 돈은, 머니는 무죄와 같고 no money, 돈 없으면 유죄와 같다고 표기하여서 유전무죄와 무전유죄란 한자 성어보다 두 단어 사이를 이퀄표, 즉 등식표로 연결시키니까 더 섬뜩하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지난 이십 년 동안 십 대 재벌 총수 중 일곱 명이 감옥에 갔는데 모두 이십삼 년 징역을 선고받았지만 사분의 일도 안 되는 평균 구 개월만 살고 모두 풀려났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란 말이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재벌처럼 유전무죄보다 더 문제가 되는 건 돈이 없어서 죄를 뒤집어 쓰는 것, 무전유죄가 아닐까요? 그래서 재심이 필요한 거 아닐까요? 돈 없으면 죄를 뒤집어 쓴다. 이거 자신에게 발생할 것 같지 않지만 당장 법원 앞에 가면 누구든지 다 가능하다는 걸 발견하고 돌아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몇 년 전 부러진 화살이란 영화를 보고 하는 말이 무엇인지 아직도 기억하십니까? 분노하기보다는 무섭다는 말이었습니다. 죄 없는 사람도 얼마든지 감옥 간다는 걸 영화로 보니까 화가 나고 때려주고 싶다는 생각보다 무서워서 울고 싶다는 이야기가 더 많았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분들 사이에서 그런 느낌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은 교수라도 되는데 훨씬 사회적 지위가 낮은 자기 자신은 과연 무사할 수 있었을까? 그런 느낌이 지배했던 것입니다. 무전유죄, 돈 없으면 죄가 생기는 것, 단순히 가난이 죄란 뜻은 아닙니다. 돈 없으면 범인으로 몰리고, 일단 범인으로 몰리면 자신을 방어할 돈이 없고, 돈이 없다 보면 결국 죄수가 되고, 죄수가 되면 전과자란 낙인이 찍히고, 그 낙인은 자신은 물론 그 자식들까지 지속되는 겁니다. 전과자의 자식이 되니까요. 가난도 물려주지만 낙인도 물려주는 겁니다. 만약 부러진 화살처럼 상대방이 있어서 판사도 검사도 다 사버리면 돈 없는 사람은 방법이 없고 꼼짝없이 죄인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열심히 억울함을 풀기 위해 동분서주하다가 결정적인 무죄 증거를 찾아도 재심이 어려워 포기하게 된다는 뜻이죠. 아니, 우리나라에 재심하는 전문 변호사도 거의 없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 정말 겁이 납니다.
민주투쟁하는 변호사들도 유전무죄, 무전유죄에는 관심이 덜한 것 같습니다. 오로지 유권무죄, 무권유죄에만 관심이 있는 듯 합니다. 오늘날 돈이 권력을 사지만 권력이 돈을 사기는 쉽지 않는 세상이 됐습니다. 더욱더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진실로 보이는 게 현실입니다. 돈 있는 사람이 권력도 좌지우지하고 특히 판검사의 스폰서도 되니까 돈 없는 사람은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칠 번 방의 선물처럼 해피엔딩을 보고 싶으니까 법원이 재심이라도 열심히 해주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재심, 인색하지 마시라고요. 사과 그만하고 대신 재심의 문턱을 낮춰달라고 말이죠. 재심했다고 판사님들 체면 구겨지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만큼 과거에 제대로 된 판사 정말 하기 어려웠다는 그런 자기 고백 정도로 받아들이고 오히려 앞으로 잘하겠다는 판사님의 의지 표현이라고 생각해서 국민들이 박수를 칠 것입니다. 판사들의 과거 참회는 알 수 없는 미래의 재판에 대한 공정성을 다짐하는 것보다 차라리 현재의 재심으로 표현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칠 번 방의 예승이처럼 딸이 아니더라도 재심 전문 변호사가 나타나 억울함을 벗겨주는 장면, 그거야말로 정말 통쾌하고 멋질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거야말로 진짜 해피 엔딩입니다.